Nice, nice, nice. 와, 뒷방이다. 뒤에 간다! Nice. Nice. 네! 가베고! Nice! 사기 올려!
세지 거, 세지 거. Nice. 아, 깝이다. 됐다. 됐다. Nice. 잘 쏘았다. 잘 쏘았다. 오우씨. 뒤 간다. Nice. 사이드 있잖아. 뒤에도 있어. Nice. 정해 좋았다. 정해 좋았다. Nice. 돌아. Nice. 아, 귀여워. 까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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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다. 와. 아, 오늘 진짜 다치지 말자. 센터에서 파울.
괜찮으십니까?
아, nice. 와. 세지 바꿔 가죠. 바꿔 가죠. <laughs> 가메나이! 장월콜! Nice! 아, 종혁 good. 아, 까비다. Nice!
잠시만요.
붙어 붙어 붙어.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나이스 도빠. 잘 지켰다. 됐다. 거다 거다. 나이스. 나이! 건배구! 아, 보여주네. 나이스 정열! 아, 정열 good, 정열 good.
뒤에 팀 없으면 그냥 꽉 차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혹시 먼저 가셔야 되는 분들 안 계세요?
아, 예, 예, 없어, 없어요. 오! 아, 나이스 헤딩. 나이스 컷! 나이스. 치라. 그냥 앞으로 툭 치라. 됐다. 세지 안 돼. 치면 안 돼. 오케이. 정야, 툭툭 치고 와라. 툭툭 치고 와라. 빠르다. 됐다. 도빵도 있대. 도빵도 있대. 도빵도 있어. 도빵 돈다. 도빵 돈다. 도빵 돈다. 아이, 도빵 돈다. 어, 도빵 괜찮아. 도빵 살아있잖아. 해! 까비! 까비! 해보자. 다시 하나 더. 도빵 good! 도빵 좋았다. 정우야 좋다. 정우야 좋다. 네가 좋아져. 오케이.
안녕하세요. 경기 전까지 계속해야 돼.
와, 해도 좋다. 와, 와, far post 헤딩 좋네.
Good 헤딩.
<laughs> 야, 좋다. 으차. 말하자, 할 수 있다.
네, 죄송한데 여기 플라스틱 하나만 밖으로 좀 빼주시면 될까요? 감사합니다.
야, 좋다, 좋다, 지금.
저 바람이 날려가갖고.
사이드 있으면 콜해줘. 중앙이 지금 우리가 모른다. 콜해줘, 정현. 됐다, 됐다, 됐다. 세지 할 수 있어. 세지, 오케이, 너 됐다. 세지 해야 돼. Nice! 세지 good. Nice 마무리. 정현이 나이스 패스. 도빵 good. Nice. 지켜. 가운데 밟아. 됐다. 뒤 하나 간다. Nice. 됐다. 정현 오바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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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레카. 됐다. 됐다. 타이바. 뒤에, 뒤에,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가운데 있잖아. 됐다. 장호이 good. 살살, 살살, 살살. 기우 good. Nice. 해봐, 해봐. 해. Nice. 아, 잘 만들었다. 야, 좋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정현, good. 정현 nice. 되잖아. 화이팅. 되잖아. Nice. 쌍이 good. 됐다. 가운데 같이 가줘. 정현, 네가 그 가운데를 모이라. 가운데를 모이라. 야, 아, 까비.
형님, 이거 날아가는 거 잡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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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나중에 갈 때 쭉 갈게요.
아니 그게 아니고 경기장에 들어가니까 혹시나 밟으면 미끄러지니까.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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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밖에 완전히 나가가지고 저건 저희 쪽 갈게요. 아, 오늘.
내 공도 올라간다고.
아이씨. 와.
됐다. 뒤에 제도 있어. 나이스. 나이스 제도 나이스. 됐다. 넘겨 넘겨 그냥. 아 넘기지. 뒤에 간다.
어드밴티지입니다.
톡샷. 정해 올라. 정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정해 빨리 가야 돼. 커버 나이스. 정해 계속 가. 계속 가. 올라가. 정해 가지마. 도는 거 도는 거 봐. 도는 거 봐. 됐다. 나이스. 정해 체크해 그냥. 정해 가지 마라. 그만만 봐. 검은 색깔 검은 색깔 검은 색깔. 정현이 검은 색깔만 검은 색깔만. 됐다. 됐다. 나이스. 됐다.
골킥.
제도 화이팅! 아, 귀여워. 하나만 해보자. <laughs> 야, 기호 공 달란다.
드로잉.
정해 안으로 좀 모아라. 안으로 좀 모아라. 어. 됐다. cutback 가라. 와, 나이스.
코너킥.
도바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박지성이네. <laughs>
중이.
정현! 정현! 야, 우정, 우정! 아, 기호가. 아, 아이씨.
동재.
아이씨.
동재.
아이씨.
동재. 이거 볼 맞게. 던져 그냥.
아이씨. 아, 우정조인데.
됐다. 정혜 파스 바꿔라. 정혜, 정혜 몸 돌리라, 몸 돌리라, 몸 돌리라. 야, 완전 생반대 통짜다. Nice 건배, nice 건배, nice 건배. 정혜 올라가, 올라가, 벌리면서 올라가. 건배 good. Nice kick, nice kick, nice kick. Nice. 살리면서. 정혜 뛰어가, 그냥 뛰어. 앞으로 뛰어. 뛰어. 정혜 뛰어. 아! 건배구! 정훈아 뒤에 하나 간대. Nice. 기호 있다, 기호! 됐다, 됐다, 됐다. 세진아 해라. 세진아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네! Nice. 아, 만난다. <laughs> 야, 진짜 하나만 더, 진짜 하나만 더. 장호이고, 장호이 여섯 시까지. <laughs> 야, 오른쪽에 기호 봐. 기호도 있다. <laughs> 아, 기호 good. Nice. 와, 쌍이 good. Nice 아빠. 와, 또? 와, 정혜 good. Nice! 우정 good. 우정 good!
코너킥.
와, 제도 good.
와, 장호이. Nice, nice, nice. 뒤에 콜해, 콜해. 같이 콜해, 같이 콜해.
오프사이드.
와, referee good. 가운데 모이라, 모이라. 너무 퍼졌다. 야, 쿠키. 나이스, 지켰다. 와, 잘, 잘 잡아. 정현이 뒤에 도는 거 있잖아. 도는 거 있잖아. 이거!
안녕하세요. 다 보고 있어요.
아, 기호 good. 잘 살렸다. 잘 살렸다. 아이, 가운데 한 번만 거쳐주지. 아, 딱 한 번만.
볼 때까지 하세요.
기호, 한 번만. 아, 까비.
쉐 굴러간다.
야! 씨발. 와, 정말 오늘 일부러 하는 회식, 씨발. <laughs>
형님, 조심해요. 올라간다.
아. 와, 몽시의 쓰레기까지 다 날라가네, 와. 아, 근데 썬거 답답하겠다. 야, 이거 되겠는데? 아. 야, 우리 단단하다, 단단하다. 세지 받아줘. 됐다. 기호도 있다, 기호도 있다. 기호도 있다. 기호도 있다고, 기호도 있다고. 됐다, 장훈아. 정현이 돌아, 돌아, 돌아. 정현이 돌아, 돌아. 정현이도 돈다. 아, 정현이 돌아, 안 돼. <laughs> 정현이 오버랩 good, 정현이 오버랩 good. 와. Nice, nice.
성구 진짜 해라. 성구! <laughs> 아, 드디어 있다, 이씨. <laughs> 아, 드디어 있네. <laughs>
아니, 잡으면 오른발 잡이라서 절로 가. 왼발 잡이면 여기 이렇게 뿌려줄 수 있는데 오른발 잡이니까 다 절로 간다.
성구구!
왼쪽 윙이 비출발하려면 우리가 반대 진영을 봐야 돼. 반대 진영을 봐야 돼, 우리가.
정현이 니는 빠지라, 빠지라, 빠지라. 아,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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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순속. 와, 진짜. 안 돼, 안 돼. 세자 지켜. 기호, 니가 할 수 있다. 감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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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다. 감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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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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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사이드, 사이드. 길만, 길만. 길만. 되겠다. 야, 이거 되겠다. 아, 끝났다. 한번 싹 잡아봐. 아, 이거 끝났다. 와, 야, 되겠다. 야, 우리 수 많다. 수 많대. 수 많대. 와, 성구. 기호, 기호. 야, 야, 씨, 아, 이거 깜이다. 아씨. <laughs> 다시 이십오 분까지. 와, 셔틀런 뒤지네. 와. 우정 뛰는 거 봐, 뛰는 거 봐. 가지마, 우정!
아, 좋았다 그래도. 나이! 앞에 쭉! 그래! 뒤간대. 나이스. 기호, 저 good. Nice! 기호고, 기호 돌아 뛴다. 기호도 돌아 뛴대. 나이스. 카.
오프사이드.
쌍이고, 세지고. 정이 니 뒤에 돈다. 니 뒤에 돈다. 돈다, 돈다. 나이스. 지금 말 그거 가지마, 그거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그거 가지마. 오케이, 나이스. 지금 가, 지금 가, 가. 나이스. 나이스. 정일구. 됐다. 한번 툭 치라. 됐다. 됐다. 가운데. 나이스. 됐다. 이거 뭐라도 해라. 와, 와, 우정 죽이네. 나이스 상재. <laughs> 나이스 상재. 와, 기호야, 기호. 어? 와, 와, 좋았는데. 와, 이건 진짜 깝이다. 와.
<laughs> 절대 안 맞다니까.
<laughs>
오른발 잡이는 오른쪽 갈 수밖에 없어.
아, 나이스. 도판 good. 와, 센터 통짜다 이거. 선거 good이다. 야, 야, 야!
라인.
기호 있다고! 와!
오.
와, 나이스. 정혁 good. 아.
됐다, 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야, 기호 한 번 더 뛰라 그냥. 한 번 더 뛰라고. 기호. 장호이 돈다. 됐다. 잘 봤다. 잘 봤다고. 나이스! 와, 했.